야, 좋은 아침. 난 벌써 달리기랑 자세 연습, 발차기 연습까지 끝낸 참이야. 바쁘면 먼저 일 보고 올래? 나 운동 마저 끝내고 나면 찻집에서 볼까? 안녕 친구, 또 만났네. 여기 엄청나게 크고 멋있다. 진심이야? 그걸 꼭 물어봐야 알겠어? 딱 봐도 마음에 쏙 들어하고 있잖아. 크, 역시 직접 공들여 관리하는 곳은 다르달까. 요약하자면 잘 자고 잘 놀면서 편하게 지내고 있단 말씀. <laughs> 또 내 말투를 따라하는구나, 야. 참, 말해두는데 친한 건 친한 거고 계산은 똑바로 해야 돼. 나한테 숙박비 안 받을 거잖아? 그럼 내가 대신 청소하고 화초 가꿔주는 것도 말릴 생각 말라고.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. 너무 남처럼 구는 거 아니야? 우린 같은 편이지? 그럼 자기 편이 자기 집을 청소하는데 무슨 문제라도? 자, 셋 셀 때까지 아무 말 없으면 문제 없는 걸로 한다. 음, 셋! 좋았어! 문제 없음! 결론 난 거다. 좋아, 좋아. 주인공이 그렇게 말한다면 당연히 어울려줘야지. 근데 수다만 떨면 재미없으니까. 잠시만, 내가 차라도 좀 끓여올게. 어, 아, <laughs> 미안, 미안. 내가 쓰는 말이 조금 특이하지? 어릴 때부터 어머니랑 같이 지내면서 여러 생활 습관을 배웠는데 말투도 같이 옮아버렸거든. <laughs> 만약 내 말이 오해의 여지가 있거나 알아듣기 어려우면 언제든지 말을 끊어도 돼. 다르게 말해볼게. 하지만 뭐 같이 차 몇 번 마시고 얘기 좀 하다 보면 다 알아듣게 돼. 어, 그걸 기대했다면 실망하겠는걸. 우리 고향에 유운단총만 가져왔거든. 그래도 네가 마시고 싶다면 주변에 어떤 약재가 있는지 보고 채집해서 재료를 준비해볼게. 주전자 가득 끓여서 모두한테 한 잔씩 대접할게. 아, 차를 마시는데 간식도 빠지면 안 되지? 동과 파이를 가져와서 다행이네. 다 포장된 거니까 너한테도 나눠줄게. 그리고 여기 묵는 손님들한테도. 아, 한 분 빠뜨릴 뻔했네. 문 앞에 있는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그분. 아, 동글동글하단 뜻이야. 아마도 그분이 여기 선배님이겠지? 포롱이 선배님이구나, 야. 이거 실례. 하, 역시 넌 인맥이 넓어서 별별 능력자들을 다 아는구나, 야. 그럴만도 해. 마음씨도 곱고 강하기까지 하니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. 나도 그렇다고? <laughs> 덕담 고마워.
한동안 짐승춤을 안 췄더니 몸이 근질거려. 나무를 다듬어서 간단한 말뚝이라도 만들어야겠어. 나무는 주변에서 구해볼까 하는데 혹시 여기 심은 식물 중에 금전수나 개운죽 같은 거 있어? 있으면 위치를 표시해두고 피해 다니라고. 실수로 흠이라도 내면 효력이 없어지니까. 나도 몰라. 여러 사장님들 대신 운반해준 적이 많은데 그때마다 품종이 다 달라 보이더라고. 아휴, 그 나무를 산에서 성까지 옮기는 길이 얼마나 먼지 넌 모를 거야. 게다가 도중에 멋대로 잘라도 안 돼, 물에 젖어도 안 돼. 신경 쓸 게 많아서 한 번 나를 때마다 힘들어 죽겠다, 야. 도둑 열 명 상대하는 것보다 더 지쳐. 나? 그 나무 엄청 비싸대. 돈을 불러오기도 전에 손해부터 볼 텐데 나는 아까워서 못 믿지. 우리 집도 금전수 한 그루를 키운 적이 있는데 아버지가 아침마다 살폈다니까. 금전수에 의지할 바엔 돼지 꿈이라도 꾸는 게 빠를지도. 음, 아버지가 이 말을 들었으면 분명 회초리 돼지찜을 해주셨을 거야. <laughs> 자, 자, 농담은 여기까지. 난 장사할 깜냥은 아니야. 하지만 이해가 안 돼도 내 할 일은 제대로 한다고. 물을 주라고 하면 단 일 분도 늦지 않게 주고 햇볕을 쬐라고 하면 단 일 초도 부족함 없이 쬐게 하지. <laughs> 농담도 참. 이게 무슨 장사야. 그냥 당연한 도리잖아, 야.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약속한 일은 꼭 지키기. 너도 한 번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잖아. 게다가 이건 일인걸. 잘못하면 짐승춤을 연구할 돈도 부족해진다고. 그래서 말인데 나랑 같이 말뚝 주우러 가지 않을래? 대신 신수대 금전수 춤을 보여줄게. 그래, 잘 자. 이불도 잘 덮고 특히 배를 잘 덮도록 해. 잠이 안 오면 언제든지 찾아와. 고민이 있든 밤샘 작업을 하든 함께 해줄 테니까. 잠을 설치면 내일 냉차를 끓여줄게. 아이고, 내 말 들어야. 잠이 안 오는 것도 결국은 열기 때문이라서 냉차를 마셔야 한다니까.